우리를 그곳에서 인도해 여호와께서는 우리가 걸어왔던 모든 길에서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또 여호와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을 물리쳐 이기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가 이곳에 살던 아모리 사람들을 물리쳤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여호와를 잘 섬긴다거나 그렇지 못할 수도 있을 것이요. 왜냐하면 여호와는 거룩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요. 또 질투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요. 만약 여러분이 여호와를 저버리고 죄를 짓는다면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요.
만약 여러분이 여호와를 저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긴다면 여호와께서는 마음을 돌이켜 여러분에게 큰 괴로움을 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에게 복을 주신 뒤에라도 여러분이 여호와를 저버린다면 여러분을 멸망시켜 버리실 것이요.
그러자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여호와를 섬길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 스스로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주님을 선택했소. 그러니 여러분 스스로가 증인이 된 것이요. 백성이 대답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증인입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가운데에 있는 거짓 신들을 버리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리시오.
그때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복종하겠습니다.
그날 여호수아는 백성들과 약속을 맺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약속을 백성이 지켜야 할 것으로 삼았습니다. 이 일이 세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일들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큰 돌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소 근처에 있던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는 모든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이 돌을 보시오. 이 돌은 우리가 오늘 한 일의 증거가 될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오늘 이곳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소. 이 돌은 오늘 일어난 모든 일을 이끌고 우리 후손들에게 기록하게 될 것이요. 이 돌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증거가 될 것이요.
같이 읽습니다. 그 후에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자기 땅으로 돌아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이 자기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저 이제 목사님 봐요. 이거 저음 좀 낮춰주실래요? 자, 목사님 딱 보시고 성경책 내려놓고 덮지는 말고 이따 또 읽을 거예요. 자, 여러분 유언이라는 말 알아요? 알아요? 혹시 유언 들어봤어요?
아직은 들을지는 못했죠. 근데 나중 되면 언젠가는 이제 유언이라는 것을 누군가를 통해서 한 번쯤은 듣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 보통 유언이라는 것은 이제 어떠한 사람이 죽기 전에 하는 마지막 말, 이 땅에서 이제 남아있는 가족들이나 또 친지들에게 가장 마지막으로 하는 말을 우리는 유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제 이 유언은 뭐 잘 지내라, 그동안 즐거웠다 이런 말들보다는 뭔가 좀 이 사람, 듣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듣는 사람들을 위한 마지막 한마디를 분명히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유언이라는 것을 듣게 되면 이 유언을 웬만해서는 다 지키려고 노력을 해요. 유언을 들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산 사람의 소원도 들어주는데 뭐 죽은 사람의 소원을 못 들어주겠냐 뭐 이러면서 이제 죽어가는 사람이 마지막으로 나에게 부탁한, 마지막으로 나에게 한 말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말을 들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미국의 이제 역대 수많은 대통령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존경받는 대통령 중에 한 명이 링컨을 이제 꼽을 수가 있어요. 이 링컨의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이 링컨에게 이런 유언을 남겼대요. 뭐라고 했냐면, 아브라함아, 이제 나는 너를 다시는 볼 수 없을 거야. 나는 네가 착한 아이가 되길 원하고 또 아빠와 누나에게 너는 바르게 바르게 행동하기를 원한단다. 내가 가르친 대로 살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기를 바란다. 이 마지막 말을 남기고 링컨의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셨어요. 이 어머니의 마지막 이 유언이 링컨의 삶에 엄청난 영향을 끼쳤어요. 그러니까 링컨이 훗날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되고 나서 지금의 내가 있게 된 것은 천사 같은 내 어머니 덕분입니다라는 이런 고백을 자주 했대요. 그래서 링컨에게 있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어머니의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라는 이 질문에 무엇이었냐면, 허름한 집에서 어머니가 가르쳐 주신 그 십계명이 링컨에게는 가장 기억에 남는 어머니의 가르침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훗날 링컨이 대통령이 되고 이제 수많은 뇌물들, 청탁들 이런 것들을 좀 거부하고 악한 제안들을 물리칠 수 있었던 그 용기를 어디에서 얻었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게 돼요. 그래서 링컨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어머니께서 나에게 하신 말씀들 중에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라는 이 말씀이 계속 귓가에서 맴돌기 때문에 나는 많은 유혹과 청탁들을 거부할 수 있었습니다 라는 이런 고백을 했답니다. 그래서 방금 목사님이 이야기한 내 하나님 여호와라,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마라, 이것은 어디에 나오는 내용일까요?
십계명 중에 하나 나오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링컨이 역사상 기억에 남는 위대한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이었죠? 어머니의 유언, 어머니의 가르침. 이 마지막 유언을 링컨은 기억을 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자, 어머니가 링컨에게 준 이 마지막 유언, 마지막 가르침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거죠. 자, 허리 쫙 펴고 목사님 쫙 봐요. 딱 봐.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이끌고 가나안 땅을 이제 나눠서 이제 갖게 하는 그 놀라운 일을 이룬 여호수아. 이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이야기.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여호수아의 유언과도 같다라고 여러분들이 보면 되겠어요. 자, 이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호수아의 유언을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무엇이냐면 너희들은 다시 기억하라 이거예요. 여러분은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무엇을? 여호와 하나님만을. 당신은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십시오. 무엇을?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는 것을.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을 구원하신, 너희들을 이 가나안 땅으로 이끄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만을 섬겨라라고. 이것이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이다라는 거죠. 자, 이 여호수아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싫어요, 안 들을 거예요 라고 했을까요? 아니면 그 말을 듣겠습니다, 그 말대로 따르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을까요? 1번, 2번. 2번. 자, 본문 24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24절이에요. 시작. 그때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복종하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여호수아의 유언을 듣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복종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 다짐을 들은 이 여호수아는 세겜이라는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체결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율례와 법도를 만들어요. 이스라엘의 이 다짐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결단이 그냥 허투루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것을 하나의 돌판에 딱 새겨서 하나의 증거물로 만들어요. 너희들이 과거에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너희들이 과거에 여호와께만 복종하겠다라고 하지 않았느냐? 왜 그 약속을 어기느냐? 어떤 증거가 있어야 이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돌에다가 이 계명을 다 만들어놔요. 이 약속을. 그러고 나서 증거로 딱 새겨놓습니다. 이제 아무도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뒤덮지를 못해. 이제 빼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맺은 그 언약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하고 그 언약을 지켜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기억하기를 원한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을 베푸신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행하신 그 구원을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살이 되었던, 종으로 살았던 이끄신 분이 누구죠? 자, 정신 딱 차리고 졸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자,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신 분이 누구죠? 하나님. 자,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어요. 이 홍해를 가르신 분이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 광야 사막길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분은 또 누구죠? 하나님. 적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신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 정말 그래요? 정말이에요? 모세 아니에요? 모세? 모세가 지팡이 탁 내밀자 홍해가 갈라지잖아. 모세가 지팡이 탁 내밀자 개구리가 막 올라오잖아. 모세 아닐까요? 잊어먹고 있었어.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고, 홍해를 가르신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분도 여호와 하나님인데, 축복의 땅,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끄신 분도 여호와 하나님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실을 새까맣게 잊어먹고 있었다라는 거죠. 여호수아와 언약을 맺었던 요 시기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잊지 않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모세 여호수아라는 엄청난 위대한 지도자가 그들 앞에 딱 버티고 있었거든요. 아무도 모세나 여호수아에게 대적할 마음을 품은 자가 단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지도자가 있는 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기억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얼마 안 있고 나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을 구원한 여호와 하나님을 새까맣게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끄신 방법이 사사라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끌어 가셨다라는 거죠. 근데 그것도 그 사사들이 있을 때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했지, 그 사사들이 다 죽고 나면 곧바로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을 잊어먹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호수아는 그러한 사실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쟤들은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을 잊어버릴 거야. 쟤들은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을 떠날 거야. 쟤들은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하나님을 믿지 않을 거야. 이 사실을 여호수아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율례와 법도를 만들어 버리잖아요. 맹세를 하게 하고 다짐을 하게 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니들이 한 말 반드시 지켜 하고 분명하게.